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덕이 높고 도가 높은 대수행자라 하더라도 과보를 반드시 받는다 하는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대수행인도 과보를 반드시 받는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옛날 서역, 즉 인도에 계헨논사라는 큰 스승이 있었습니다. 계헨논사는 그의 덕이 일세를 높았고 도가 사천축국에서 제일 뛰어난 분이라 하였습니다. 이 계헨논사는 그와 같이 덕과 도가 높은 분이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덕과 도가 높은 계헨논사도 과거 전생에 지은 업장으로 인해 몸에 아주 큰 지독한 병에 걸려서 아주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했다고 합니다. 병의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계헨논사는 그 고통을 참으로 참기가 어려워서 자살을 하고자 마음을 먹었다고 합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고자 하는 그러한 순간에 그 찰나에 때마침 문수보살님, 보현보살님, 관세음보살님 등 세 분 성인께서 강림하여 계헨논사의 앞에 놔두셨습니다. 그리하여 관음문수 보현보살님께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는 계헨논사에게 하시는 말씀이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계헨논사, 그대는 과거급에, 과거 전생에 여러 차례 국왕이 되어서 나라의 왕이 되어서 많은 중생들을 괴롭혔기 때문에 응당히 오랜 세월 동안 악도에 떨어져서, 즉 지옥이나 아귀 축생도에 떨어져서 한량없는 고통을 받을 것이 당연한데, 그대가 이번 생에 부처님 법을, 불법을 널리 홍양함으로 인해, 널리 폄으로 인해 이와 같은 인간의 몸으로서 조그만 작은 고통으로 계헨논사 당신은 아주 엄청난 고통으로 생각하지만 과거에 지은 업으로 보면, 과거에 지은 악업으로 본다면 아주 조그만 고통이라 하는 겁니다. 오랜 겁 동안에 겪어야 할 지옥의 고통을 다 소멸시키고 있는 것이다 했습니다. 그대는 이 고통을 잘 참고 견뎌내야 하느니라 하고 문수보행 관음보살님께서 자살하고자 하는 계헨논사의 면전에 놔두셔서 그와 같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와 같이 계헨논사처럼 과거전생에 복이 있어서 나라의 왕이 되었을 때, 여러 번 나라의 왕이 되었을 때 수많은 나라의 국민들을 힘들게 한 그러한 과보로 지옥에 떨어져 오랜 세월 동안 고통을 받을 것인데, 금생에 불법을 널리 홍포한 그러한 인연 공덕으로 인해 조그만 고통으로 왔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처럼 개인론사처럼 과거의 지은 업은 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현재 어떠한 업을 짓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이 개인론사처럼 달라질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과거의 악행으로 인해 지옥의 고통을 받을 것이 너무도 당연한데 금생의 개인론사처럼 선행을 하고 불법을 널리 홍포한 그런 성근공덕으로 사람의 몸을 받아 본인은 질병의 고통이 참을 수 없어 자살을 시도할 정도의 큰 고통이라고 하지만 그 고통이 아주 작게 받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의 사례로 옛날에 중국의 현장법사께서도 인도의 불법을 중국의 한문으로 번역하신 현장법사, 삼장법사께서도 임종의 때에 이르러서 약간의 병고가 있어서 당신 스스로 생각하기를, 현장법사 스스로 생각하기를 자신이 번역한 부처님 말씀 불경에 혹시 잘못이 있지 않은가 하고 의심하였다고 합니다. 그러자 이때 한보살님께서 꿈에 나타나시어 현장법살님께 위로하여 말씀하시기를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합니다. 그대가 지난급의 지은죄에 대한 과보가 이 작은 병고로, 이 작은 병의 고통으로 모두 사라질 것이니 어떠한 의심도 품지 말아야 한다 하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 두 사례처럼 개인론사와 현장법사님처럼 과거세에 지은 악업으로 인해 현재 육신의 병고가 나타난 것임을 우리들은 알아야 합니다. 현재 금생의 선업으로 인해 받게 될 무거운 과보가 아주 가벼운 과보로 바뀌게 될 수 있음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명심해야 할 것은 우리들이 현재 짓고 있는 신구의 삼업, 즉 몸으로 입으로 생각으로 짓는 이 삼업으로 인한 과보는 언제 어느 때에 반드시 과보를 받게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고, 또 악업을 짓기보다는 착한 업, 선업을 잘 지어가야 함도 깨달아야 알아야 되겠습니다. 예컨대 방생 등의 성근공덕으로 복덕도 짓고 염불수행으로 지혜도 닦아 겸하여 수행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과보를 받게 되는 그러한 인연을 짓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